만약 당신의 운명을 점쳐주는 한 권의 책이 다가올 국가적 비극을 소름 돋게 예고하고 있었다면 어떠셨을까요? 조선이라는 혼돈의 시대, 한 선비가 남긴 비결서가 훗날 발발할 거대한 전쟁의 그림자를 미리 드리웠다는 이야기는 과연 사실일까요? 단순한 미신을 넘어 격변의 시대를 살았던 민중의 간절한 염원과 한 예언서가 역사적 대사건과 엮이게 된 경위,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진실을 추적하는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사백오십여 년 전 조선은 말 그대로 예측 불가능한 혼돈의 시대였습니다. 십육 세기 중반, 조정은 붕당 정치로 시끄러웠고 왕실은 외척의 권력 다툼으로 휘청거렸죠. 백성들의 삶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연이은 가뭄은 농토를 메마르게 했고 굶주림과 역병은 온 나라를 휩쓸어 수많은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여기에 더해 남해안을 중심으로 왜구들의 침략이 잦아지면서 마을은 불타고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언제 어디서 닥쳐올지 모르는 재앙 앞에서 백성들은 불안에 떨며 희미하게나마 미래를 알고자 하는 갈망에 사로잡혔습니다. 내일은 과연 오늘보다 나아질 수 있을까? 이 고통스러운 현실은 언제쯤 끝이 날까? 간절히 묻고 싶었던 것이죠. 바로 이 시기에 시대를 꿰뚫어보는 통찰력을 지닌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가 바로 토정, 토정, 이라는 호로 더 잘 알려진 이지함 선생입니다. 이지함은 기존의 틀에 갇히지 않는 자유로운 사상가이자 백성들의 삶에 깊이 공감했던 실천적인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는 관직에 연연하지 않고 전국을 유랑하며 민중의 고통을 직접 보고 들었죠. 서민들의 아픔을 헤아리고 그들에게 작은 위안과 희망이라도 전해주고 싶었던 토정 이지함. 그는 단순히 학문적 탐구에 머무르지 않고 백성들의 절박한 마음을 헤아려 미래를 점쳐볼 수 있는 비결서를 집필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익숙한 바로 그 토정비결입니다. 토정비결은 그저 개인의 길흉화복을 점치는 단순한 점술서가 아니었습니다. 당시 조선 백성들에게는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이자 막연한 미래에 대한 한 줄기 빛과 같았죠. 저잣거리에서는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토정비결을 받아들고 한 해의 운수를 점치며 작은 희망을 찾으려 애썼습니다. 오늘날에도 새해가 되면 많은 분들이 토정비결을 통해 한 해의 운세를 보곤 하죠. 그만큼 토정비결은 조선 시대 민중의 삶에 깊숙이 뿌리내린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자 미래를 알고자 하는 인간 본연의 욕구를 대변하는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이처럼 혼란스러운 시대에 백성들의 불안감을 읽고 미래를 염려했던 토정 이지함 선생의 마음이 담긴 토정비결. 그런데 과연 이 책 속에는 단순한 개인의 운수를 넘어 조선이라는 국가 전체의 운명을 뒤흔들 거대한 비극, 즉 임진왜란의 그림자가 미리 드리워져 있었던 걸까요?
그의 비결서 곳곳에 숨겨진 불길한 예언의 조각들은 당시 사람들에게 어떻게 다가왔을지, 그리고 그 예언이 현실이 되는 순간 조선은 어떤 파국을 맞이하게 되었을지 우리는 이제 그 숨겨진 이야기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과연 토정비결은 미래를 내다본 진정한 예언서였을까요? 아니면 시대의 불안감이 만들어낸 경고였을까요? 과연 토정비결은 그저 개인의 운수를 점치는 미신이었을까요? 아니면 시대를 꿰뚫어본 통찰이자 다가올 재앙을 경고하는 목소리였을까요? 그 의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이 책을 쓴 토정 이지함이라는 인물을 제대로 만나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는 단순히 길흉화복을 이야기하는 점술가가 아니었습니다. 조선 중기를 살았던 지식인이자 시대를 앞서간 실학자였죠. 관직에 연연하기보다 백성들의 삶 가까이에서 그들의 고통을 헤아리려 했던 인물입니다. 흙으로 지은 작은 집, 즉 토실에서 지냈기에 토정이라는 호를 얻었다는 그의 삶은 그의 철학과도 맞닿아 있었습니다. 그는 화려한 부귀영화나 권력을 좇지 않고 오직 백성들이 스스로의 삶을 지탱하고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실용적인 지혜를 전하고자 했죠. 유교적 이상에만 머무르지 않고 직접 경제활동에 참여하며 민생의 어려움을 피부로 느꼈던 그는 당대의 다른 사대부들과는 확연히 다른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이렇듯 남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았던 토정 이지함. 그가 살았던 십육 세기 조선은 말 그대로 격동과 혼란의 연속이었습니다. 백성들의 삶은 마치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로웠죠. 우선 남해안을 중심으로 왜구의 침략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바닷가 마을은 언제 왜구들이 들이닥쳐 삶의 터전을 송두리째 짓밟을지 몰라 밤낮으로 공포에 떨었습니다. 약탈과 살육이 횡행하며 평화로운 농촌은 순식간에 아비규환의 지옥으로 변하곤 했죠. 뿐만 아니라 하늘은 좀처럼 비를 내리지 않아 가뭄이 해마다 반복되었고 메마른 논밭에선 곡식이 타들어가 백성들은 굶주림에 허덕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원인 모를 역병이 창궐하여 마을 하나가 통째로 사라지는 비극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숨통을 조여오는 질병 앞에서 사람들은 무력하게 쓰러져 갔죠. 이러한 자연재해와 외침의 위협 속에서 조정은 당파 싸움에 몰두하며 민생을 외면하기 일쑤였습니다. 백성들의 고통은 그 누구도 보살펴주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고 내일이 오늘보다 나아질 것이라는 희망조차 품기 어려웠습니다. 이러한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민초들은 미래에 대한 갈증을 느꼈습니다. 과연 내년 농사는 잘 될까? 우리 가족은 이 병마를 이겨낼 수 있을까? 언제쯤 이 고통이 끝날까 하는 막막함 속에서 작은 위안과 지혜를 찾고자 했죠. 토정 이지함 선생은 바로 이런 백성들의 절박한 마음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개인의 길흉을 점치는 것을 넘어 불안한 시대 속에서 백성들이 스스로의 삶을 헤쳐나갈 작은 나침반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주역 대신 쉽고 간결한 방식으로 누구나 자신의 한 해 운수를 점쳐볼 수 있도록 토정비결을 집필했던 것이죠. 이 책은 한 해의 운세를 점치며 다가올 어려움을 미리 짐작하고 또 작은 기대를 품으며 하루하루를 버텨낼 수 있는 정신적인 지지대가 되어주었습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저 멀리 희미하게 비추는 등불처럼 토정비결은 당시 백성들의 삶에 깊숙이 자리 잡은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 된 것입니다. 미래가 불확실한 세상에서 사람들은 이 비결서를 통해 작은 희망을 붙들고 삶의 고난을 견뎌냈던 것이죠. 그렇게 백성들은 토정비결 속에서 한 줄기 빛을 찾았지만 안타깝게도 시대의 어둠은 쉽사리 걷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희미한 빛마저 가려버릴 거대한 그림자가 조선을 덮쳐오고 있었죠. 천오백구십이 년 마침내 그 비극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일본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명령 아래 수십만에 달하는 대군을 이끌고 조선의 바다를 침범했습니다. 부산 앞바다에 나타난 왜군의 거대한 함대를 본 사람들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그들의 눈앞에는 믿을 수 없는 현실이 펼쳐지고 있었을 겁니다. 평화로운 일상을 꿈꾸던 백성들의 삶은 순식간에 아비규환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부산 진성이 불과 몇 시간 만에 함락되고 뒤이어 동래성마저 무너지자 조선 팔도는 일대 혼란에 빠져들었습니다. 마치 거대한 쓰나미가 해안을 덮치듯 왜군은 파죽지세로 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진격은 너무나도 빨라 조선 조정은 제대로 된 방어 태세조차 갖추지 못했죠. 임금과 대신들은 우왕좌왕하며 갈피를 잡지 못했고 백성들은 삶의 터전을 버리고 정처 없이 피난길에 올랐습니다. 굶주림과 병마, 그리고 왜군의 칼날 앞에서 수많은 이들이 쓰러져갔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평화로웠던 마을들은 하루아침에 폐허로 변했고 들판에는 버려진 농기구와 시신들만이 뒹굴었습니다. 토정비결이 점지했던 불길한 기운, 흉년과 재앙을 넘어선 국가 존망의 위기가 처참한 현실이 된 순간이었죠. 과연 토정 이지함 선생은 이 모든 참상을 미리 내다보았던 것일까요? 그의 비결서에 담긴 경고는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시대를 꿰뚫어본 통찰이었을까요? 한양은 불타올랐고 임금은 도성을 버리고 피난을 떠났습니다. 백성들은 갈 곳을 잃고 절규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현실 앞에서 미래를 알고자 했던 그들의 간절함은 오히려 더 큰 절망으로 변해갔습니다.
토정비결을 통해 얻었던 작은 위안과 희망은 산산조각이 나버린 듯했죠. 전쟁의 참혹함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조선은 그야말로 지옥으로 변해갔습니다. 수많은 문화유산이 불타고 백성들의 삶은 뿌리째 흔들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불과 몇 달 만에 벌어진 일이었으니 당시 사람들의 충격과 공포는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토정비결에 실린 모호한 경고들이 이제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어 눈앞에 펼쳐진 것이죠. 당시 백성들에게 토정비결은 더 이상 단순한 운세풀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다가올 재앙을 알리는 불길한 징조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징조를 제대로 읽어내고 대비할 수 있는 힘이 없었던 것이 조선의 비극이었을까요? 이처럼 예언과 현실이 맞닿는 순간 역사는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말았습니다. 임진왜란이라는 거대한 파국 앞에서 사람들은 토정비결에 담긴 메시지를 다시금 되새기며 그 의미를 필사적으로 찾으려 했을 겁니다. 과연 그 책은 단순히 불길한 미래를 점쳤던 것일까요? 아니면 혼돈 속에서 백성들이 나아가야 할 길을 은연중에 제시했던 것일까요? 전쟁의 포화 속에서 토정비결의 예언은 더욱 신비롭고 비극적인 색채를 띠게 되었을 겁니다. 전쟁의 포화 속에서 토정비결의 예언은 더욱 신비롭고 비극적인 색채를 띠게 되었을 겁니다. 수많은 문화유산이 불타고 백성들의 삶이 뿌리째 흔들리는 참혹한 현실 앞에서 사람들은 과연 토정비결이 정말로 미래를 내다보는 신통한 책이었는지 아니면 혼란한 시대가 만들어낸 절박한 희망이자 어쩌면 마지막 경고였는지 깊이 고뇌하기 시작했죠. 임진왜란이라는 거대한 비극이 한반도를 휩쓸고 지나간 뒤 폐허가 된 땅 위에서 살아남은 백성들은 토정비결에 담긴 모호하고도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다시금 되새기며 그 속에서 자신들의 비극적인 운명과 그 의미를 필사적으로 찾으려 애썼습니다. 불타버린 고향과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슬픔 속에서 그들은 어쩌면 이 책에서 다시금 일어설 용기와 다가올 미래에 대한 한 줄기 희망, 혹은 최소한의 해답이라도 얻으려 했을지도 모릅니다. 후대의 학자들은 토정비결에 담긴 임진왜란 관련 예언 구절들에 대해 실로 다양한 해석과 열띤 논쟁을 펼쳤습니다. 어떤 이들은 토정 이지함 선생이 단순히 개인의 운세를 점치는 수준을 넘어 당대 조선을 둘러싼 복잡다단한 국제정세와 내부의 고질적인 모순들을 예리한 통찰력으로 꿰뚫어 보았다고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끊임없는 왜구의 침략과 혹독한 가뭄, 치명적인 역병 등으로 민심이 흉흉하고 불안에 떨었던 시기에 그는 다가올 거대한 국가적 위협을 암시하는 경고를 책 속에 은유적으로, 때로는 직설적으로 남겼다는 것이죠. 이는 단순한 점술적 해석이 아니라 시대를 읽는 현자의 깊은 지혜와 백성을 향한 염려가 담긴 선견지명이었다는 평가입니다.
반대로 전쟁이 발발하고 참혹한 피해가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 된 이후에 비로소 백성들의 불안한 심리와 당시의 비극적인 상황이 맞물려 해석된 결과라는 주장도 강력하게 제기되었습니다. 즉, 원래는 일반적인 흉년이나 자연재해, 외세의 침략 등을 뜻하던 모호한 구절들이 임진왜란이라는 특정하고도 엄청난 사건에 마치 퍼즐 조각을 억지로 맞추듯 끼워 맞춰져 정확한 예언으로 둔갑했다는 회의적인 시각인 셈입니다. 이러한 뜨거운 논쟁과 다양한 해석 속에서도 토정비결이 조선 사회에 던진 근본적인 메시지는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개인의 길흉화복을 점치는 미신적 행위를 넘어 다가올 국가적 위기를 경고하고 백성들이 현명하게 대비해야 할 지혜를 일깨우려는 깊은 의도가 담겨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예측할 수 없는 미래 앞에서 인간이 느끼는 본능적인 불안감, 그리고 그 불안감을 해소하고 싶은 절박한 마음이 토정비결이라는 독특한 형태로 구체화되어 나타난 것이 아닐까요? 혼돈과 격변의 시대의 백성들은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미래를 알고자 하는 강렬한 염원을 품었고, 토정비결은 그들에게 어쩌면 마지막 희망의 지푸라기와 같은 혹은 길을 밝혀주는 등대와 같은 존재였을 겁니다. 사람들은 그 책 속에서 혼란을 이겨낼 지혜와 마음의 위안을 찾으려 필사적으로 노력했으니까요. 임진왜란의 참혹함 앞에서 토정비결의 예언은 단순한 운세풀이를 넘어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인간이 미래를 예측하려는 본능과 경고의 메시지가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해석되는지를 보여주는 비극적이면서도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불타는 궁궐과 폐허가 된 마을, 그리고 그 속에서 사랑하는 모든 것을 잃고 깊은 고통에 빠졌던 백성들의 모습은 토정비결에 담긴 불길한 경고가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 되는 순간의 엄청난 충격을 고스란히 드러냈습니다. 사람들은 그때서야 비로소 그 책의 의미를 되짚으며 왜 미리 대비하지 못했는지 통한의 눈물을 흘렸을지도 모릅니다. 예언의 적중 여부를 넘어 혼란한 시대에 다가올 미래를 알고자 했던 민중의 절박함과 그 속에서 경고의 메시지가 어떻게 예언으로 승화되었는지를 깨닫는 참으로 의미심장한 순간이었죠. 그렇다면 토정비결에 얽힌 이 놀랍고도 비극적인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와 교훈을 전해줄 수 있을까요? 이 책은 단순히 개인의 운명을 점치는 미신적 존재가 아니라 특정 시대의 사회상과 민중의 깊은 불안감, 그리고 다가올 위협에 대한 엄중한 경고가 담긴 매우 귀중한 역사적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래를 예측하고 현명하게 대비하려는 인간의 본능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지만 과거의 경고를 통해 현재와 미래를 어떻게 지혜롭게 대비해야 할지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을 남겨준다는 점에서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역사는 반복된다는 말이 있듯 과거의 지혜를 되새기며 눈앞의 현실과 다가올 미래를 현명하게 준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몫이 아닐까요? 과거의 예언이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 될 수 있다면 우리는 또 다른 역사의 그림자를 어떻게 읽어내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예측할 수 없는 미래를 마주한 또 다른 시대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더욱 흥미롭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